아, 법주사 팔상전 추녀 끝에 아, 물고기 한 마리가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물고기는 물속에서 보면 항상 눈을 뜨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아, 눈은 어, 감을 수는 없어도 어, 잠자는 시간이 있겠습니다만, 에, 수도승들은 어, 잠을 자지 않고 자더라도 아주 잠깐만 눈을 붙이고 계속 에, 도를 닦아야 한다. 그래서 아마 이 절에는 아, 물고기 형상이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